어제 퇴근 시간 오일육 도로에서 발생한 교통사고로 큰 혼잡이 빚어졌습니다. 당시 사고를 냈던 운전자는 현장에서 도주했다 열네 시간 만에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정용기 기자입니다.
퇴근 시간 차량이 도로를 주행합니다. 반대 차선에서 검은색 승용차가 갑자기 중앙선을 넘더니 차량들을 들이받습니다. 갑작스런 사고에 운전자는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합니다.
그때는 속도 한 팔십에서 백 정도로 그냥 커브길에서 쭉 와갖고 앞에 차를 쳐버리더라고요.
이 사고 이후에도 가해 차량은 그대로 일 킬로미터 넘게 더 주행하다 십여 명의 승객이 탄 버스까지 들이받고서야 멈춰섰습니다. 가해 차량 앞부분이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부서졌고 버스 승객 등 세 명이 다쳐 병원으로 후송됐습니다. 이 사고로 양방향 차로가 모두 막혀 극심한 정체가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가해 차량 운전자는 도주해 사고 현장에는 없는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사고 발생 열네 시간 만인 오늘 아침 여덟 시쯤 가해 차량 운전자인 사십 대 A씨를 긴급 체포했습니다.
사고 났는데 그분이 아무런 보호 조치 없이 옆에서 담배 피는 거 보고 제가 얼굴을 기억해놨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무면허 상태였던 A씨는 사고 당시 기억이 없다고 경찰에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A씨를 도주치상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채혈을 통해 음주와 마약 투약 여부 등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JIBS 정용기입니다.